왕자.
그러니까 어떻게 요즘은 막 이렇게 왕자 몸짱 열풍이 불다 보니까 왕자를 너무 사람들이 왕자만 나오면 되는 것처럼 하니까 그 뭐 왕자가 뭐 필요하냐 약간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사실 뭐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다 막 이런 얘기도 하는데 오늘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생각보다 복근이 중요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정수도 사실은 약간 3대 운동 좀 잘하는 편이었는데 뭔가 파워를 잘 못 냈었는데 지금 복근 엄청 열심히 하니까 제가 지금 엄청 잘해요. 난 그렇게 생각해.
아, 맞는 것 같아, 저도.
개인적으로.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왕자가 나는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래서 만약에 뭐냐 이거 개.
공룡? <laughs>
그러니까 개나 뭐 호랑이나 응? 다 척추동물인 거 알지?
예.
척추동물이고 개, 소, 말, 코끼리 다 척추동물인 거 알아? 맞지?
네.
척추 있어?
맞, 있죠.
응. 인간은 척추동물이잖아.
인간도 있죠.
근데 인간이 직립을 하지.
서서.
그래서 직립을 하기 때문에 필요한 근육들이 있어.
아, 이거 다 이해될 것 같아.
그러니까 척추동물인데, 인간도 척추동물이지. 근데 직립을 하기 때문에 다른 척추동물이랑 근육 모양이 다른 부위가 세 군데가 있어.
음,
그러니까 이게 뭐 호랑이를 딱 자르면 단면으로 MRI 찍으면 척추가 여기 있고 이렇게 생겼지.
예.
말 타봤어?
근데 말 타왔습니다.
말 타면 이렇게 생겼잖아, 그지? 근데 인간은 어떻게 생겼어? 정상 인간은
자르면?
자르면 척추기립근이 지금 이렇게 만져봐, 이렇게 가운데가 쏙 들어가 있잖아, 그지?
예.
근데 말은 아니지. 말도 아니고 개도 개 등허리, 호랑이 동물원 가서 봐봐, 다 이렇게 돼 있지. 그래서 인간만 척추 기립근이라는 게 있지.
음,
그러니까 척추 기립근이 있기 때문에 서 있는 거지 척추가 몸을 세우는 건 절대 아니지. 척추 건강 이러는데 척추가 건강이 어딨어? 그러면 개는, 호랑이는 척추가, 얘는 만약에 척추가 건강해도 호랑이를 만약에 일어서 있게 막 채찍으로 때려서 계속 서 있게 해봐. 디스크 걸리지. 왜냐면 얘는 척추 기립근이 없거든. 근데 인간이 디스크 걸리는 이유 뭐야? 척추 기립근이 없는데 서 있으려고 그래봐.
기립근이 약해.
문제가 생기지. 근데 이것만이 아니야, 사실은.
음,
아무리 호랑이가 힘세도, 어? 왕자 있는 호랑이 봤어?
못 봤어.
왕자 있는 말이 아무리 빨라도 왕자 있는 직립하는 동물만 복근이 있어. 고릴라도 있어.
음, 음,
직립을 하면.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 왕자도 이 복직근도 직립 때문에 발달이 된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복직근이 있긴 있거든? 얘네도 배에 뭔가 근육이 있을 거 아니야. 배 근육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인간처럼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나오진 않아.
음,
근데 인간이 복근이 발달된 이유는 직립에 관련됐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척추기립근만 몸을 세우는 근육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동물에 비교해보면 나오지.
음,
아무리 강한 호랑이라도 호랑이가 힘 엄청 세잖아, 그지? 어퍼커트 하는데 맞으면 인간 그냥 죽죠. 얼굴 날아간다잖아. 그 정도로 힘이 센데도 서 있는 건 약한 거지. 계속 서 있게 해봐.
안 되죠.
그러면 디스크 아마 척추 추간판 걔는 얘네도 나가지. 힘이 세도. 왜냐? 복직근이랑 척추기립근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복직근이랑 척추기립근이 없으면 서서 하는 동작들이 문제가 생겨요.
음,
데드나 스쿼트도 서서 하는 운동이거든. 그지?
그쵸.
서서 다리를 폈다 구부리는 건데 이게 복직근이 약해서 계속 이게 복압이 풀리면 문제가 생긴다니까.
음,
그래서 척추기립근이랑, 그래서 코어라는 단어를, 코어라는 건 아주 핵심적인 이라는 뜻이잖아. 코어 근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에게 코어지. 왜냐면 인간은 직립을 하고 살아야 될 운명이잖아. 직립을 안 하면 상관이 없지. 그러니까 윗몸 일으키기가 뭐 허리에 무리가 간다 이런 얘기 있잖아. 복직근이랑 척추기립근이 약하면 윗몸 일으키기가 무리가 가는 게 아니라 서 있는 게 무리가 가. 인간은.
음.
서 있는 것도 무리가 가는데 당연히 윗몸 일으키기 당연히 무리가 가지.
그럼 이런 친구들한테 무슨 운동 해야 돼요?
그러니까 복직근이랑 척추기립근은 어떻게 키울 것인가가 생각보다 중요하다니까. 운동 초심자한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어. 맞춰봐. 퀴즈. 동물이랑 다른 근육 모양인 거. 직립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모양이 다른 게 하나 있어. 그렇지.
음,
엉덩이 튀어나온 소 봤어?
못 봤어요.
엉덩이 튀어나온 개 봤어? 원숭이는 엉덩이가 있지. 엉덩이가 튀어나올 정도로 발달해. 대둔근이랑 척추기립근이랑 복직근이 직립에 관련된 근육이야. 그러니까 대둔근이랑 척추기립근, 복직근 쓰는 운동이 사실은 코어 운동이라고 부르는 거지. 그게 코어 근육이야. 그러니까 직립에 관련된 근육이 사실은 인간이 직립하는 이상 이 세 가지가 약화되면 서서, 운동 다 서서 하잖아, 거의.
음,
벤치 빼고.
그쵸.
다 서서 하기 때문에 이게 약하면 다 문제가 생겨.
음,
그러니까 데드리프트 같은 자세 연습 이런 게 엄청 중요하고, 스쿼트 자세 연습 이런 것도 척추기립근의 긴장 및 복직근 그 복압 유지 뭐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잘 안 되는 이유가 기초 체력이 없어. 윗몸 일으키기 하는데 허리 무리 갈 정도로 몸이 안 좋고, 서 있는데 허리 무리 갈 정도로 아픈데 스쿼트 자세가 나올 리가 있나. 서 있는 것도 무리하는데 앉았다 일어나는 게 무리 안 갈 수가 있나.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런 기초 근육들을 탄탄하게 할지에 대한 방법론, 그건 방법론적인 거지. 뭐 내가 하는 뭐 기둥 스쿼트라든가 이런 인클라인 벤치에서 sit-up, 뭐 그냥 벤치에서 데드 자세 연습 이런 거 시킨 이유가 이런 기본적인 직립에 관련된 근육들이 확보가 안 되면 뭘 해도 문제가 생긴다니까.
이해가 됩니다.
이게 사실은 생각보다 엄청 중요한 얘기야. 그러니까 인간이기 때문에 있는 근육, 그러니까 복직근, 척추기립근, 대둔근, 요거를 놓치면 3대 운동도 잘 안 돼, 생각보다. 뭐 자세도 괜찮은데 왜 안 될까 이런 데 보면 복압 풀리거나 척추기립근 유지 안 되고 대둔근이 약하거나 뭐 이런. 그러니까 이 고관절 각도 변화가 약한 애들, 힘으로는 들다가 어느 순간에 딱 못 들지. 엉덩이에 못 쓰면.
음,
그러니까 인간이 근본적으로 갖고 있는 근육이 이 세 개이기 때문에 이 세 개가 확 튀면은 탄탄할수록 운동할 수 있는 데 엄청 유리하지.
음.